오늘 해볼 것은 포션으로 생존기 하는 겁니다. 드디어 texture pack으로 하네. 예. 탈출맵 생존기 맵인데, 모드 가지고. 보자. 추가된 게 이렇게 있습니다. 추가된 것이 보여드릴게요. 이거 금, 이거 이렇게 금이고요. 만들 방법은 금개 하나 가지고 만드는 거예요. 또 하나 더는 이거 블레이즈 막대. 블레이즈 막대하고 블레이즈 이거 가루. 이거 진짜 많이 추가가 됐어요. 물 마실 수 있을까요? 못 마시네요. 물 못 마시네? 와, 물 못 마시다니. 이런, 이 모드에서는, 다른 님들 거는 되는 게 있던데. 이것도 역시 아마, 이거 블레이즈, 가루. 블레이즈 막대. 갔을 때 눈물 있네? 와, 별 신기한 게 다 있네. 이거 한번 먹어볼까? 이거 안 마시지는 거 아니겠지? 와, 동물 진짜 지리네. 이거 도대체 무슨 효과야, 이거? 도대체 무슨 효과야, 이게? 이것도? 안 되네, 여기. 또, 수박? 때문에 안 되는 거일 수도 있겠는데? 아니, 내가 잘못 누른 것 같아. 됐다. 아, 이거, 안 먹어지네.
나뭇잎 투명해졌다. 이런, 이런 내가 잘못, 나, 아파, 아. 뭐냐. 뭐야, 이거 진짜. 안 나타나, 이게. 만들 방법 볼까요? 우와, 별게 다 있네. 부부부부, 부부부부부. 이런 설치하는 것 중에서 그게, 이거, 네더 이거 씨앗, Nether wart. 이거 심으면, 그게 없네? 그걸 뭐라 했지? 컴퓨터판으로도 하는데, 벌써 그걸 까먹었네. 와, 진짜. 하기 까다롭던데. 포탈건 설치하는 거 있었는데, 그게 물 때문에 안 돼 있어. 나뭇잎 투명해지니까 진짜 짱나. 그거. 내 탐스러운 스킨이 손이 아프대. 어디 보자. 헐. 그냥 1번 포지션이 있다는 거잖아. 1번 포지션이 있다는 거. 아, 물병이 있다는 거였네. 지옥으로 갈 수 있을까, 여기서는? 과연 지옥으로 갈 수 있을까? 라이터도 하나. 제발. 제다오.
제발 지옥. 안 돼. 지옥이 안 가죠. 그럼 결국에는 이런. 뭐 이래. 텍스처 팩이다, 이씨. 금리빨도 테테테테. 포션을 뺏겨버려. 뭔 효과야, 이게? 아무것도 안 빨라졌는데? 뭐, 몬스터 스폰은 거 아니겠지? 뭐, 양은 똑같고, 양은 똑같고, 양은 똑같은데? 틀린 게 없는데? 너무 힘이 세지는 거 아니야, 이거? 헐, 왜 이렇게 세요, 이거? 이거 힘 포션 맞는 거 같은데? 이거 가지고 때려보자. 셋, 넷, 다섯, 다섯 대요. 다섯 대요. 평소에는 몇 번 때려야 되는지 모르겠네. 다섯 대요, 어쨌든. 뭐, 달라진 점은 아예 없어. 이거 포션 스크립트 사기 맞은 거 아니야, 이거? 사기다, 이거. 이거는 생존기를 아예 못하겠습니다, 이거. 화병 나겠다.
연결을 못하겠어. 응? 안 할래?
네, 그럼 바로 이거는 완전 쓰레기입니다.